안녕 여러분, 영주입니다. 제가 오늘은 또 브이로그를 찍으려고 하는데요. 사실 오늘은 맞아요, 오늘은 제 생일이에요. 호! 그래서 지금은 학교를 갔다 온 상태고요. 일단 옷이랑 화장을 하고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곱 시 되기 십 분 전인데 사실 일곱 시까지 친구들하고 만나기로 했거든요. 근데 십 분 안에 가기엔 역부족이지만 택시를 타고 갈 겁니다. 그냥 오늘은 별거 없는 생일 브이로그예요. 그럼 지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인사해주세요, 씨. 음식이다. 밥이 나왔으니까 저는 일단 먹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팔칠육 팔칠육 오사삼 이 일 아니거든? 팔칠육 오사삼 이 이 일이야.
<laughs> 노래방에서 놀겠습니다.
너 확대하지 마라. 확대하지 마.
이거 켜봐.
얘 오니까 못생겼어. 영주 들어. 영주가 울었어요. 근데 못 찍어서 다시 찍을 거예요. 설정샷.
됐어, 빨리.
시, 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네. Happy birthday to you.
아 진짜 이거. 야, 영주야, 더 울어, 빨리. 더.
이슬비가 내리는 오늘은 사랑하는 그대의 생일날.
야, 빨리 불, 불면 안 돼?
온종일 난 그대를 생각하면서 와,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찍어줄게. 아이고. 빨간 장미 한쪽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우리 선물 샀어. 야, 선물 샀어. 이거는 이거는 우리 영주 마시멜로우예요.
뭐예요? 마시멜로.
먹으라고.
마시멜로. 아, 울보야 영주.
옷도 샀어.
그치? 영주 옷 똑같은 거 입지 말라고.
영주 우리 이것도 샀어요.
그만 울어.
야, 얘도 찍.
아니, 예쁘게 나와야 하는데. 어, 됐다.
어, 좀 예쁘게 나와. 아, 맞아, 꽃갈모자.
영주야 생일 축하해. 축하해 생일 축하해. 맛있게 먹었어 스테이크 덮밥 레이디.
아, 찌질이야, 찌질이. 끝! 안녕. 인사해줘.
뭐야?
사볼까? 아니, 사지 마.
그만 먹어, 돼지 새끼야.
이거 엄마가 좋아해.
엄마 줄 거야.
효녀네.
엄마가 커피에 찍어 먹으면 맛있어.
야, 나 이거 끊어도 돼?
응. 응. 다이소에서 물건을 사고. 아무튼 정말 재밌었어요. 애들이 저를 놀래켰어요. 난 울었어요. 이거 켜봐! <laughs> 집에 가서 마지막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안녕! 네, 이렇게 제 생일 브이로그가 끝났고요. 어머야! 생일 축하했어, 영주야. 그럼 내일 올라올 댓글 읽기도 꼭 봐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럼 안녕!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있을진 모르겠지만 이 모두 고마워. <laughs> 내가 울 줄은 몰랐는데 내가 처음 받아봐서 울었거든. 지금 월요일에 올라갈 영상 찍으려고 그 이 옷을 입었어. 고, 어깨는 어깨 라인이 좀 길어서 어깨가 좀 넓어 보이지만 그래도 고마워. 됐지? 그럼 이제 꺼져. <laughs> 농담이고 오늘 정말 재밌었어 얘들아. 다음에 또 놀자. 그럼 진짜 안녕.